그래, 하시모토 넌 대체 어디 있는 거야? <laughs> 하시모토! 난 너를 본 적이 없어. 어디 있는 거야? 아니. 남자 기숙사 근처에 있을 법한데. 어? 뭐지? 뭐야 너. <laughs> 왜 내 방 근처에서 어슬렁거리고 있어? 역시 소라 덕후? 역시 소라바라기. 또... 아, 하시모토 너 진짜 보기 힘들다. 넌 진짜 잘 보인다. <laughs> 너랑 카사이 진짜 잘 보인다. 어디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아, 언제 도착해 한국? 여기 있다. 저 거기서 뭐하냐? 보내줘. 얘 무슨 스킬 주지? 제발 좀 떨어지라고. <laughs> 싫어요. 껌딱지처럼 붙을 거예요. <laughs> 나 너랑 그 스킬 얻었었냐? 기억이 안 나. 넌 뭐 좋아하냐? 넌 돈을 좋아하겠지? 근데 돈이랑 관련된 게 있나? 챔피언. 돈 들 만한 거. 아니, <laughs> 관심 없어. 너네 건 관심 없어. 돈 들 만한 거. 이거? <laughs> 이건데 없어. <laughs> 이건데 없어. 개수가 없어. 나이프 좋아하려나? 식칼. 이거 줄까? <laughs> 제법 좋은 물건인데 주는 거라면 고맙게 받지. 공짜 맞는 거지? <laughs> 야, 너는 진짜 너만 공짜 좋아하면서 남이 지불하는 건 말, 진짜 뭐, 아, 씨. 세상에 공짜란 없다며. 세상에, 세상에, 넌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 으아. 뭐야, 하시모토랑 친, 에헤. 하시모토? 하시모토? 나 너한테 얻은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 있을 줄 알았어. <laughs> 제발 좀 떨어져. 싫어! 스킬 좀 줘봐. 좋아, 상승. 좋아. 포인트 2. 이거 줄까요? 이거? 반응 똑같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굉장히 좋아하는 거였어? 좀 가지? 네? 언제까지 붙어있을 건데? 나 같은 놈이랑 같이 붙어있어봤자 너나 나나 득될 게 없어. 응, 알아. Classmate잖아요? 조금은 서로 알아둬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laughs> Classmate는 무슨. 난 희망봉 학원 따위 입학도 한 적 없는데. 뭔 개소리? 신경 끄시지? 알아서 뭐하게. 난 간다. 아니야! 스킬 내놔. <laughs> 돈 드릴게요. 그놈의 돈. 하시모토 씨가 도와줘. 이유는 없어. 너 사람이 사람을 구하는데 이유, 어? 물어보는 거 봤어? 친해지는데 이유가 필요해? 기뻐하는 것 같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아서요. 또 머리가 좀 돌아가는데, 거래 성립이다. 에이, 천크로우 너무, 에이, 10분에 천크로우, 에이, 개바가지, 에이. 역시 계산적이네요. 에이, 미팅? <laughs> 미팅? 야, 너 그만큼의 대가 없기만 해봐. 야, 줬는데 너 그만큼의 대가 안 주기만 해봐. 네, 리하예요. 개사기인데? 야, 이 개사기꾼. <laughs> 개사기꾼아. 내 시간 돌려줘. 드디어 도착인가? 깜짝이야. 1시간 만에 항해 끝인 건가, 드디어. 7시 기상! 도착! 일어나! 아, 드디어. 강당. 흥. 웃지마, 씨, 참새가. 모두 모였군. 다들 개면했나? <laughs> 어허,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산노지! 그러고 보니 학급 재판 이후로 또 사라졌었네? 산노지. 아무도 <laughs> 찾지 않아서 사라진 줄도 모르고 있었어.
또 삽질하고 있었겠죠. 영원히 사라지면 좋을 텐데.
やれやれ。
후후, 평소와 같은 여러분의 독설 타임이지만 이제 전 상처받지 않습니다. 혹독한 멘탈 훈련을 가진 저! 거친 저! 이제부터 뉴 산노지 미카도로 <laughs> 대해 주십시오. 뉴 싸가지 산노지겠지. <laughs> 뭔 개똥 같은 소리야. 아, 참고로 이제 저도 다시 아침 식사의 모습을 비출 예정이니 같이 친목을 다져보자고요. 물론 오토리 씨는 됐고요. 우액. 거기서 왜 우액이 되는 건데?
おい。
조용히 좀 해봐. 모노크로가 빨리 할 말을 끝내야 밖으로 나갈 수 있을 거 아냐. 상황 정리 고맙네, 요미우리군. 산노지고는 존재감이 너무 커서 문제야. 아니, 내가 존재감이 없는 건가? 자, 아무튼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지. 세 번째 섬에 대한 설명일세. 거기! 하시모토군! 자지 말고 집중해야지! 아, 네가 뭔데 나한테 명령질이야. 어차피 쓰잘데기 없는 쓰레기 설명일 게 분명한데. 빨리 문이나 열어! 구더기 같은 참새 녀석아. 아, 상처. <laughs> 모노크로 선생님에게 하시모토군의 돌발 독설이. <laughs> 선생님, 멘탈 훈련 같이 하실래요? 아니, 괜찮다. 그보다 하시모토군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세 번째 섬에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 듣지 않으면 자네만 손해일 거라고 생각하다만 주의사항. 씨부르바. 먼저 세 번째 섬은 그 앞서 거쳐온 두 섬과는 약간 달라. <laughs> 이 섬은 그야말로 섬 전체가 거대 유원지로 이루어져 있지. 유원지요? 그래! 그 이름하야 사츠키랜드! 왜 그러세요? 아니야, 아무것도. 뭐지 방금? 여러 시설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던 이전 섬과는 달리 이 섬은 섬 전체가 유원지. 아, 사츠키랜드. 그 뭐지? 그 전에는 뭐였지? 쿠로 뭐였지? 아무튼 그 어나더 원 때 나오는 애들 이름이 다 여기서 등장하죠. 사츠키도 그렇고. 덕분에 현재 모노크루즈도 백사장이 아닌 유원지 입구로 이어지는 그 항구에 정박해 있지. 유원지라는 건 놀이기구도 있어? 물론! 우리 우츠로시마가 자랑하는 최대 규모 유원지다. 여러가지 탈 곳이 있으니 결코 심심하진 않을 거야. 그래서 지금 우리 보고 놀이기구나 타면서 놀라는 거야? 웃기지 말라 그래! 우린 놀 시간 따위 없다고! 누가 그딴 거 탈 것 같아?
おやおや。
오야 오야, 왜 정색하고 그런가? 난 어디까지나 교사로서 학생들이 지루하지 않도록 레저 시설을 마련한 것 뿐인데?
유원지에서 놀지 말지는 자네들 선택에 달렸네. 절대 강요는 하지 않아. 여태까지 강요였는데? 네 맘도 이해는 하지만 스트레스 해소는 생각보다 중요한 일이야. 당연히 조사가 최우선이지만 일단 둘러보고 잠깐 쉴 겸 유원지에서 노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그럴까? 산너지나 모노크로가 뭔가 함정이라도 팠다면 위험하잖아. 그 점은 괜찮을 거예요. 저들의 목적은 우리끼리 서로를 죽여 학과측판이 일어나게 하는 것. 유원지에 함정 따위 설치해서 사고로 누군가 죽는 건 저들도 바라지 않는 일이죠. 이전 수업에서도 아무 일 없었고요.
そうですね。
맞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유원지 되게 좋아해서 <laughs> 헤헤헤.
ねえ。
야, 그래서 주의사항이란 게 뭔데? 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
ほう。
그렇지. 지금부터 설명해주겠네. 사츠키 랜드에 다양한 놀이기구가 존재한다만 학생들을 위해 만든 시설이라서 따로 요금은 받지 않고 있다. 오. 단 모든 놀이기구에 입장 게이트가 존재하고 이용 시엔 이 게이트에 스마트 학생 수첩을 찍고 지나가야만 하네. 못하라 그런 귀찮은 시스템을 만들어!
どうしましょうかね。
모든 유원지는 매표소가 존재하고 그렇지 않더라도 요금을 내지 않습니까? 그렇게 값이 고정된 시스템이라 그걸 스마트 학생 수첩에 내장된 데이터로 대체하는 작업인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류가 발생해버리니까요. 뭔 소리야. 딱히 신경 쓸 일은 없네. 산너지고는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아무튼 이것만 기억하면 돼. 입장 시 한 번, 퇴장 시 한 번. 반드시 게이트를 지나며 전원이 켜진 학생 수첩을 찍어야 한다는 거지. 안 찍으면 뒤져! <laughs> 놀이기구 타려다 실수하면 죽는다니 전 안 탈래요. 유원지 좋아한다는 것도 취소! 그냥 조용히 모노크로즈에서 시끄러워! 질문 있어. 만약 유원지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나면 그때도 왔다 갔다 하면서 학생 수첩을 찍어야 돼? 굉장히 귀찮을 것 같은데? 아, 그 경우엔 예외임. 그딴 거 물어볼 필요도 없어! <laughs> 이제 살인사건 따윈 절대 일어나지 않을 테니까! 응, 응, 조용히 해, 응, 무능력, 응. 네네, 노력해보세요. 뭐야, 그 반응, 싸우잔 거지? 진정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하나 더, 사츠키랜드는 크게 4개의 구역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각각 중앙광장과 A동, B동, C동이다. 입구가 있는 중앙광장으로부터 A동, B동, C동 중에 한 곳으로 이동할 수 있지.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각 동은 중앙광장으로만 연결되어 있고 각 동에서 다른 동으로 바로 이동할 수는 있는 그런 건 없어. 그 말은 즉 한 동에서 다른 동으로 이동하려면 반드시 중앙광장을 거쳐가야 한다는 거군요. 범죄의 트릭으로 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말을 하셨군요. 감사합니다.
少しはやる。
걸어서 이동한다면 말이지. 걸어서? 모노레일 정거장. 아. 어디 보자. 모노레일은 1시간 동안 각 동을 순환하며 1시간이 지난 뒤엔 마지막으로 정차한 동에서 다시 1시간 동안 총 2대로 한 대는 정시에 다른 한 대는 거기서 5분 뒤에 서로 반대 방향으로 순환한다. 여기서 각 모노레일은 항상 B동에서 출발하고 정차하지. 각 정거장 사이의 소요시간도 약 5분, 즉 B동에서 출발해 한 바퀴 돌아 다시 B동으로 되돌아올 때까지 20분이 걸리고 대충 세 바퀴를 도는데 1시간 동안 B, A, C, B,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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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laughs> 그냥 빠르게 이동할 수 있음! 없나 보군. 근데 굳이 이렇게 길게 설명할 필요가 있나? 규칙에 준하는 유원지 이동, 아니 뭐야, 이용 수칙이다. 직원들의 목숨이 달려있으니 반드시 필요하지? 들어야 되겠지? 난 확실히 설명했으니 수칙을 어겨 처벌받는 학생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군.
つまらねえな。
후후. 쓰말하네. 나 쓰잘데기 없구만. 말하고 싶은 건 그게 다냐?
おやおや。
아니, 아직일세. 지금부터가 본론이라고. 지금부터 각 동의 시설과 사츠키 랜드의 역사에 대해 강연을 시작할 거다. 응, 가자 얘들아. <laughs> 제2의 섬에선 자네들이 무시해버려서 이번엔 짧고 명료하게 PPT 5장 분량으로 <laughs> 요약 정리를. 좋았어! 설명도 끝난 것 같으니까 이제 조사를 시작해볼까? 쓸데없는 것 같으니까! 배 안에만 있다 보니까 몸이 쑤실 지경이야. <laughs> 빨리 움직이자. <laughs> 또 무시당했어. 아니, 하시모토군은 벌써 나갔잖아!
やれやれ。
아유, 그래도 제 취급은 모노크로 씨보단 나은 것 같네요.
おい。
산호지? 네? 너 지난번 학급 재판이 끝나면 우리한테 뭔가 선물을 준다고 하지 않았어? 맞아! 그러고 보니까 그랬던 것 같네? 아, 그러게요. 그랬던 것 같네요. 깜빡했어요. 아니, <laughs> 장본인이 까먹으면 어떡해! 말 꺼낸 사람이 까먹으면 안 되죠! 무시해! 저딴 녀석이 주는 선물 보나마나 쓰레기일 게 분명해!
さてと。
아니요. 아, 그러게요. 이건 꽤 중요하죠. 하시모토 군은 이미 나갔으니까 뭐 나중에 따로 설명해줘야겠네요. 산노지 씨는 의미심장하게 웃으며 손가락을 튕겼습니다.
何これ。
나니, 고래.
지금 막 여러분 전원의 스마트 학생 수첩에 리셋 코드를 추가시켰어요. 리셋 코드? 여러분 개개인에게 할당된 어떠한 코드가 있습니다. 스마트 학생 수첩에 얼마 전 코드를 입력하면 짜자잔 잃어버리고 있던 그 무언가를 찾을 수 있게 되죠. 짜자잔 짠짠. 잃어버려? 우리가 뭘 잃어버렸는데? 기억? 기억을 말하는 거예요? 저 녀석이 하는 말 진지하게 들을 필요 없어!
どうしましょうかね。
글쎄요. 그건 개개인에 따라 다릅니다. 그것이 뭔지는 리셋 코드를 풀었을 때의 즐거움으로 남겨두도록 하죠. 빨리 풀어 얘들아! 에이씨, 뭔가 했더니 기운만 빠지네. 씨. 그보다 여러분 새로운 섬입니다. 빨리 조사하고 싶지 않아요? 하시모토 군은 벌써 조사를 시작한 모양인데. 허, 말 안 해도 갈 거거든? 조사하러 가자. 세츠카?
おやおや。
아, 조사? 그래 그래. 빨리 조사하러 가자. 에? 오늘 세츠카 왜 저러지? 수상해. 아, 새로운 섬이다. 조사! 크로네나. <laughs> 야, 크론 있어도 뭐 어차피 쓸모는 없겠는데. 제3의 섬. 정말 간단하군. 이름이 없어. 이동. 음악 좋구요. 딴, 따단. 마트는 여전하구나. 딴, 따단. 딴, 따단. 안 계세요? 안 계시네요. 갈게요. 다음. 다음. 아, 백. 출입. <laughs> 사츠키. 사츠키. 바보같이 생긴 이 인형은 아니야. 사츠키를 본땄다고. <laughs> 바보라고 하지 마. <laughs> 인형이 마음에 드시나요? 아니요. 별로 관심 없는데요. 그리고 왜 멋대로 말 거는 거죠? 그 인형은 사찡이라고 합니다. 무려 사츠키랜드의 마스코트 캐릭터죠. 사츠키랜드의 키 마우스 같은 존재라고요? 딱히 알고 싶지 않은 정보군요. 어쩐지 생긴 것도 짭! 도흥 에몬 같고. 왜 멋대로 넘어갔어? 내가 안 넘겼는데. 무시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안내판. 네, 보자. 사츠키 랜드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현재 고객님께서는 중앙광장에 계십니다. 저 O자 굉장히 거슬리는데. <laughs> A, B, C. 모노레일 트랙. 소라야. <laughs> <laughs> 진짜 부담스럽게 생겼어, 저거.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 오른쪽 먼저 가볼까? 오, 뭐지, 여긴? 뜬, 뜨든. 응? 카지노구나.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개또! 500%! 뭐하냐? 조사 어때? 안녕하세요. 별다른 건 없죠. 두 분은 여기 계셨군요. 귀간지러! 그게 말이지. 저기 붙어있는 포스터를 봐. 어? 경품? 크로우 카드를 준다고 되어 있네요. 언젠가 모노쿠마가 그랬었지? 여기서 나가면 크로우 카드와 그 엔화를 1대1 환율로 교환해준다고. 딱히 돈이 궁한 건 아니지만 <laughs> 이득 볼 수 있다면 보는 게 낫지 않겠어? 근데 이런 카지노 같은 데서는 돈 따기 힘들걸요? 그러니까 마에다를 갖고 와야지! 데리고 와야지! <laughs> 1,000원 데리고 와! 다트가 무슨 상관? 우리 카나덴 말이지! 뭘 던지면 항상 백발백중이거든? 다트 따윈 식은 죽 먹기거든? 오. 그러면 다트 선수나 하지 뭐하러 밴드 나오고 있냐? <laughs> 뭐하러 히비키한테 괴롭힘 당하면서 그러고 있어? 기타나 치고 있어? 사실 우리 카나데야 뭐든 다 잘하지만 어릴 적에 이런 경품 같은 거 걸린 게임에서 항상 이겼었어, 그치? 그렇지. 평소라면 그래도 자기가 더 잘한다고 소리치지 않으셨었어요? 어? 아, 그러네. 물론 내가 훨씬 더 잘하지만 이번만큼은 특별히 언니 믿지? 안 믿는 것 같은데요.
이것만 하고. 에, 야, 너네. 다른 애들. 어, 저리 때려야.
なあ。
나 조사 중이야? 뭐 발견한 거라도?
もう。
이런 류의 흑막들은 단서를 아주 꽁꽁 숨겨놓는다니까. 이런 류는 뭐야? 그랬던 것 같아.
ほんと。
이번엔 훨씬 심해. 그래도 나 때는 조금씩이지만 뭐라도 발견했었는데 이건 여긴 아무것도 아니야. 조바심 내봐야 마음만 아프죠. 희망을 갖고 찾아봐요.
なあ。
어른스럽구나. 맞아, 소라. 모노쿠라가 게이트에 입장할 땐 반드시 학생 수첩을 찍어야 된다고 그랬잖아? 갑자기 생각난 건데 한 사람이 찍고 뒤에 다른 한 사람이 바짝 붙어서 함께 게이트를 통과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안 될걸 아마? 다치기 전에 둘이 함께 들어간다는 말인가요? 아이, 그건 안 되지! 그런 건 용납할 수 없네! 봐봐. 깜짝이야! 방금 모토리 군이 얘기하던 건 말이네, 말. 게이트엔 다 센서가 설치되어 있어서 두 명이 동시에 들어갈 수 없어. 하다못해 어쩌다 낑겨서 들어간다고 해도 학생 수첩을 찍지 않고 게이트를 넘었다는 사실만으로 처벌받을 수 있네. 그렇다네요. 추가로 설명해두자면 한 번 학생 수첩을 찍어 게이트를 열었다면 무조건 입퇴장을 해야 해. 탑승 기록이 꼬이거든. 게이트를 열어놓고 입장하지 않으면 그건 역시 처벌할 테니까 조심해. 씨, 알았으니까 당장 사라져! 씨, 왜 설명할 필요도 없다. 알야. 한너지도 싫지만 모노쿠로 저 녀석도 싫어. 저 자식 얼굴만 보면 그게 생각난다니까? 그거요? 그 뭐더라? 모노쿠, 쿠, 쿠. 한 글자만 더! 한 글자만 더 생각해내! 한 글자만 더 생각해봐! 생각이 안 나. 아, 그 말 한 글자가 왜 안 떠오르냐고. 많이 해봐. <laughs> 기억 상실 때문에 고생하시네요. 피처 마찬가지지 뭐. 그래도 지금은 다 함께 살아서 이 섬을 빠져나가는 게 먼저니까 그쪽에 더 힘쓰자고. 그래. 오, 수영장임? 오. 일단 세이브를 하죠. 수영장을 조사하고 계시는군요. 치에부코 씨? 어? 아, 언제 왔어? 얘 오늘 왜 이래? 무슨 걱정거리라도 있으세요? 물론 이 섬을 나가기 전에 하루하루가 걱정이긴 하지만.
おやおや。
이 언니에게 걱정 따윈 없어. 그게 치에부쿠로 씨 미츠메 씨 살인사건 이후로 뭔가 기운이 없어 보인달까? 멍 때리고 있는 시간이 많아졌달까?
何？
멍 때려? 이 언니가? 아, 기분 탓이야, 기분 탓. 난 언제나 쌩쌩하다고.
그래, 확실히 4명이나 죽고 나선 조금 생각이 많아졌을지도 모르지. 하지만 그렇다고 다 포기하고 망령 자살해 있을 순 없잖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모두가 살 수 있을지 그런 걱정을.
ね。
아, 칙칙해. 자꾸 그런 얘기 꺼내니까 분위기 <laughs> 무거워졌잖아. 아, 너 때문이잖아.
はは。
저 뭐야. <laughs> 검은 무언가가 드리워져 있는.
どうだい？
에? 마침 수영장이잖아? 이왕 수영장에 온 거 물놀이 정도는 하고 가야 되지 않겠어? 아니요, 딱히 수영하고 싶은 기분은. 또 그렇게 뺀다. 처음 만났을 때 해변에서 물놀이 할 때도 소라짱은 그렇게 빠졌잖아? 이번엔 같이 놀자! 아니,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지만 아무래도 수영복 같은 그 무방비한 그 뭐야 그런 그게 뭐 보이더라는 그게 걱정인 거야? 그럼 잠깐 기다리고 있어봐. 금방 갔다 올게. 에? 갔다 오다뇨. 어딜요? 그냥 가버렸다. 나만 덩그러니. 예, 금방 왔어. 데려왔어! 뭐를?
何よ。
뭐야! <laughs> 중요한 일이 있다고 해서 급하게 왔더니 뭐야! <laughs> 왜 수영장? 나는 왜? <laughs> 보이들 걱정이 없긴 하지, 확실히 오토리가 있으면. 오토리 오빠가 있으니까 보이들 걱정은 없고. 아니, 사실은 흉터 때문에 그래요. 보기 흉하잖아요. 뭐 비키니를 입으란 법 있어? 배 가려? <laughs> 흉터?
ねえ。
그거 하시모토가 찌른 거. 아, 뭔 얘기야? 그런 게 있어.
なんなのよ。
난 아직 안다고 안 해. 으아! 선생님 어서오세요. 재밌게 놀다 가세요. 맞지? 하, 결국 입은 거구나! <laughs>